안녕하세요. 노세노세의 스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교대역 격전지에서 꾸준하게 단골들의 방문이 이어지는 스시 카루의 디너 방문입니다. 일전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는 확실히 다른 요리 같은 것은 거의 없고요. 오로지 사시미나 스시로만 승부를 보는 곳입니다. 재료들도 꽤 안정적인 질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도 꾸준한 방문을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교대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는 꽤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깥에 스시카루 간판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1층에 IBK 기업은행 있는 건물을 찾으셔야 합니다. 실내는 7, 8인의 카운터석이 전부이고요. 생맥주는 없고 병맥주를 취급하십니다. 원래 산토리인데 이날은 아사히를 드렸다시네요. 뿌리와사비 갈리는 소리가 아주 경쾌합니다. 장 셰프님은 공덕역의 우미 오픈을 시작으로 여기 스시카루는 2016년에 오픈하셨고요. 몇몇 블로거님들의 표현이긴 한데 교대의 지배자, 교대역의 아리아케, 줄여서 교리아케라는 이름도 있긴 합니다. 메뉴판 잠시 보시고요.
우리 아빠랑 같이 잘 수 있어? 우리 아빠랑 같이 잘 수 있어? 우리 아빠 엄청 까다로운데.
디너 코스 10만원 시작합니다. 미들급으로는 중간 이하 정도의 포지셔닝이죠. 전복을 손질 중에 있으시네요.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부드럽게 짜내는 스타일이고요. 향이 아주 풍부하게 올라온 것 좋네요. 샤리는 따로 부탁을 드렸는데요. 샤리만 맛을 봤는데 이게 제법 간이 있습니다. 제가 그전에는 그렇게 간이 느껴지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제법 간이 있는 편입니다.
게우 소스는 게우만 100% 들어가서 아주 진득한 맛이고요. 이번에는 마침 근처 제가 자주 가는 와인샵에서 할인 행사를 하길래 샴페인 한 병 사갔습니다. 코케지는 2만원입니다.
참돔 등살입니다.
색깔이 되게 불그스름하네요. 이게 껍데기가 껍데기.
아, 자연산 참돔인데.
간장에 살짝 절여서 그 색이 조금 더 짙어 보이는 것 같고요. 약간 질긴 듯한 식감이 있었습니다.
전갱이는 사시미로 좀 드리려고.
스시 주시는 모습 잠시 보실까요?
맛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전갱이가 또 이제 여름쯤 되면 또 맛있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맛있더라고요.
예.
오늘 잡은 거 굉장히
이런 핸드폰이 너무 가까이 있었나 봅니다. 다시 삼각대로 옮겨서 찍었고요. 아까 사시미 때보다는 질김감이 덜 느껴졌습니다.
무늬 오징어인가?
무늬 오징어는 부드럽게 녹는 느낌 좋았고요. 안에 시소잎 특유의 향이 더해져서 또 좋았습니다. 확실히 샤리는 간이 조금 있는 편이네요.
그래가지고 중국집에서 설거지 한 줄 알았다고.
무늬를 준비 중이십니다. 손 닦고 대기 모드 들어갑니다.
아, 멍멍이가요?
예. 걔가 이제 막 핥아 먹지 않습니까?
네.
너무 깨끗해가지고 설거지해서 바꾼 줄 알았다고.
큰일 날 뻔해.
네.
그 얘기를 썼으면.
어? 내리는 거였구나.
네, 뭐 이렇게 드려도 되고요.
아, 직접 주시는 게 아니었군요. 그런데 김이 바사삭거리는 소리 들으셨는지요?
절 다니셨어요?
나 좋은 김이야 라는 걸 그냥 알 수 있겠더라고요.
언제 받아?
기독교를 치면 세례죠.
무늬만 따로 먹어봐도 괜찮았고요.
아,
여기다 그 찍는 거 있잖아요.
뭘 찍어요?
숯 태워가지고 그 팔에 다 찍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안 아파요?
살짝 쿵 따끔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낙인 같은 그런 나무
그쵸.
역시 김이 아주 바삭하고 또 입안에서도 눌러붙는 느낌도 없어서 정말 좋은 김 쓰시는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아카미는 서브 전에 얇게 썰어 드릴까요? 아니면 큐브처럼 드릴까요? 라고 물으시길래 깍둑 썰기로 부탁을 드렸고요.
두께가 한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저도 그걸 이제 추천서를 써줄 거야 얘기를 했는데
당연하겠지만 제법 씻는 식감 주면서 또 산미도 좀 더 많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 들었습니다.
이게.
슈토로 부위인 것 같은데요. 사시미로 내어주셨고요. 와사비 듬뿍 얹어서 먹었습니다.
그렇죠.
두 분이 계실 필요가 없었을 수도 있었고.
계속해서 참치가 아주 원 없이 나오네요. 아까미와 오토로를 같이 내어주셨고요. 이번 참치는 전부 스페인산이라십니다. 아카미 색감도 그렇고 오토로도 그렇고 비주얼만 봐도 맛 없을 수 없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장어 같은 경우는 무조건 찍어달라고 한다고. <laughs>
어,
그래서
장어도 좀 커야지.
아까가이는 개체도 컸고요. 두툼하니 주이시한 감에 산미도 있는 삼박자가 아주 잘 맞았습니다.
줄무늬 전갱인가?
줄전갱이는 그 특유의 부드러운 듯 또 은근 서걱거리는 식감 좋았습니다.
찍어 드실 건가요? 아니? 두 분 다 준비해드릴까요?
가리비 관자는 부드럽기 그지없었고요. 이날 전갱이가 정말 좋다고 말씀을 하시던데요. 소금에 살짝 절인 후 쪽파와 함께 내어주셨습니다. 여름이 되면서 살이 오르는 전갱이라서 점점 더 맛난 녀석들을 맛볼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갖게 했습니다.
나도 얼마 전에
엄지로 공기층 만드는 거 보셨나요? 오늘 자리가 좋아서 그런지 셰프님 스시 주시는 모습을 또 다른 각도로 보는 게 아주 좋군요.
전갱인가?
전갱이는 두툼하게 내어주신 것도 있었고 또 뒷단에 살짝 고소한 맛도 올라온 느낌이었습니다.
대게살인가?
남발게 스시가 나왔네요. 근데 이게 게살이 따뜻합니다. 이렇게 내어주시는 경우는 또 처음인데요. 확실히 게향이 훨씬 더 풍부하게 올라와서 좋았습니다. 셰프님도 그것 때문에 일부러 따뜻하게 서브를 한다시는데요. 이런 사소한 듯 하면서 자기만의 색깔을 넣는다는 것, 이런 시도 아주 칭찬합니다. 마메아지 튀김이 나왔습니다. 이거 청담원에서 처음 맛보고는 시샤모보다 훨씬 낫다 했던 그런 녀석인데요. 통통한 것도 있겠고 또 적당하게 짠맛을 주는 녀석인지라 특히 맥주 안주로 아주 딱이겠다 싶었습니다. 미소시루로 잠시 입을 헹구어 주시고요.
그 대규모가
줄무늬 전갱이 뱃살.
어이구, 이런 고급 부위를 또 주셨네요. 시마아지가 전체적으로 서걱거리는 식감을 주는 재료이긴 한데요. 이 뱐살 부위는 그 서걱거림이 2배 이상 아주 대박입니다.
고등어인가?
예, 감사합니다.
기름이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요즘에.
시메사바는 셰프님께서도 내어주시면서 기름기가 별로 없는 개체라고 하시던데요. 역시나 살짝 물컹한 느낌이 들었고요. 나중에 비교 시식 겸 예전에 기름기 잘 올랐을 때 심해를 해서 냉동시킨 녀석으로 다시 내어주셨는데요. 역시 그 고등어의 특유의 고소한 감이 제대로 느껴지는 녀석이었습니다.
장어인데요? 이건 초밥으로 드릴 거고요. 맛보시라고.
아나고는 먼저 아나고만 내어주셨고요.
안 하고입니다.
이어 스시로도 내어주셨는데요. 제법 바삭하게 조리하신 것도 있겠고 또 짜지 않게 간이 된 것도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고소한 맛을 씹는 내내 계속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앵콜 스시로 뭐랄까 은근 고민을 했는데요. 아까 우니가 괜찮아서 이번에는 김 없이 부탁드렸습니다. 확실히 북해도산이라는 녀석 대비해서는 그 진득한 맛이 조금 약하긴 해도요. 충분히 괜찮았습니다. 재료들을 또 다음날 쓰셔야 하니 깨끗한 종이에 하나하나 다시 옮겨서 아주 꽁꽁 감싸 하시네요. 스시 Karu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지난번과 거의 동일하고요. 자리가 지난번에는 약간 슴슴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강하지는 않지만 약하게 그래도 간이 느껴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재차 강조드리는 부분이긴 한데요. 쭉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특별한 요리 같은 게 없이 사시미, 스시 이렇게만 구성하시어 내어주십니다. 그중 참치에는 조금 힘을 주시는 편이고요. 또 스시 자체도 돌직구 같은 정석 스타일로 내어주시기 때문에 스시 구성 위주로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괜찮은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지난번 방문 영상하고 가격대는 좀 더 올라갑니다만 확실히 재료는 믿고 갈 수 있는 여의도의 스시 해종도 겸사겸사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